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제가 성전 꽃꽂이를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또 어, 제가 섬기는 교회에 와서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팁을 드리려고 해요. 어, 우선 시간을 좀 단축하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그 여러분들 제가 잘 쓰는 나무 껍질 있죠. 근데 보세요. 짠! 뭐예요? 바구니죠. 네, 바구니인데 제가 양쪽에 구멍을 뚫어서 이 바구니에다가 고정을 했어요. 하나 팁이 됐죠? 그리고 와이어로 하지 않고 지철사로 어, 이렇게 딱 묶어서 어, 뚜껑이 있는 <laughs> 이렇게 예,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바구니는 좀 이렇게 깊이가 이렇게 있다 보니까 밑에 이제 스티로폴로 이렇게 켜켜켜켜 이렇게 싼 다음에 위에는 우리 보통 꽃꽂이, 교회에서 꽃꽂이에 많이 쓰는 검은색 화기 있어요. 네, 그 화기를 위에다 올려놨어요. 어떠세요? 팁이 됐을까요? 네, 그래서 여기다 플로라폼 두 개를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아, 본격적으로 꽂아 볼 건데, 어, 제가 그 늘 가을이면 가을, 여름이면 여름, 뭐 겨울이면 겨울 이런 그 계절 단어를 제가 잘 쓰잖아요. 또 여지없이 겨울이 지나고 나면 뭐가 와요? 봄이 오죠. 예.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소재를 개나리를 준비를 했어요. 그리고 어, 이렇게 이제 튤립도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혹시 튤립을 준비하실 때 키 큰 걸 원하시나요? 어, 이 튤립은 봄에 이렇게 이제 구근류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구근류인 식물들은 어, 제가 이제 유튜브 가끔 찍었을 때 여러분들이 보시면 길어나는 성질이 있다고 그랬어요. 그 다음에 빛을 향해서 가는 성질이 있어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너무 긴 걸 사다 보면 얘가 이제 길어나면서 좀 가늘어지겠죠. 그래서 내가 원하는 대로 얼굴 표정이 잘 안 잡혀요. 그래서 이 튤립을 사실 때는 좀 짤막한 거를 사시면 좋겠고, 이 줄기가 좀 통통한 걸 사시면 어, 굉장히 예쁜 형태로 오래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 그리고 자, 심비디움인데요. 이 심비디움은 서양란이잖아요. 서양란인데 보통 서양란은 착생이라고 그래서 이렇게 나무라든가 나무 껍질, 뭐 고목, 그리고 뭐 숯, 돌 이런 데 붙어 사는 것들을 착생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근데 얘는 서양란이긴 하지만 우리 동양란 꽃을 보셨을까요? 동양란 꽃이 요거보다 좀 굉장히 작은 얼굴을 갖고 있고 얘는 굉장히 큰데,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얘는 착생이 아니에요.
지생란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보통은 여름에는 얘가 없어요. 그리고 추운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추웠을 때 꽃을 피기 때문에 요거 이제 심비디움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개나리하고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컬러를 준비를 했는데 한번 여러분들과 함께 감상해 보시도록 할게요. 저는 꽂아 보겠습니다. 자, 개나리가 이렇게 폈어요. 어, 아마 일주일이 지나면 여기까지 굉장히 잘 예쁘게 피겠죠. 어, 그래서 개나리를 오늘은 주지로 삼아서 이렇게 넓은 화기이기 때문에 좀 넓게 한번 꽂아 보려고 합니다. 제가 앉았다 일어섰다 앉았다 일어섰다 아, 이렇게 이제 소재를 준비해서 꽂아 볼 건데, 예, 함께 예, 보시겠습니다. 자, 개나리를 넣을 때도 뒤에서 앞으로 이렇게 볼륨감 있게 넣어주시면 음, 좋겠습니다. 혹시 개나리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 개나리를 아, 이제 꽃이 지고 나면 여기 자체에서도 파릇파릇하게 이렇게 잎이 나거든요. 굉장히 번식력이 좋아요. 그래서 혹시 이제 울타리 같은 데 있으신 분들은 뭐 교에다 꽂고 나서 일주일 지나고 나서 얘네들을 삽목하셔도 충분히 이, 이렇게 잘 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삽목을 한번 음, 해보시기 바래요. 혹시 이제 에, 뭐 시골 같은 데는 이런 공간이 많이 있잖아요. 식물들을 키울 수 있는 공간이. 예, 그런 데는 요 삽목하면 굉장히 예, 울타리로도 좋고, 어, 봄을 굉장히 알릴 수 있는 노랑노랑한 그런 꽃이니까 좋고. 자, 이렇게 개나리로 형태를 잡아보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스케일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좀 길쭉하게 이렇게 넣어보고 있어요. 자, 아, 꽂을 때는 한 오 센티미터 정도 깊게 꽂아주시면 밑에 있는 물이 닿을 수 있어서, 어, 수명이 이, 오래 가고, 그 다음에 꽃을 피우는데도 도움이 되겠죠? 자, 이렇게. 그 다음에 튤립을 제가 요 사이에 이렇게 넣어보려고 해요. 개나리하고 튤립은 굉장히 잘 어울리죠. 어, 보통은 이제 노란색 튤립들을 많이 쓰고 있는데, 예, 이렇게 약간 붉은색의 투톤으로 되어 있는, 어, 튤립을 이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를 이제 가운데다 넣으셔도 좋겠지만 저는 또 이제 이것도 여기 옆에 따라서 이렇게 좀 넣어보려고 해요. 어, 꽃은 항상 그러잖아요. 어, 작가가 어떤 의도에서 꽂는 거기 때문에 꼭 중간에 꽂는다고 이게 정답은 아니고 가에 꽂는다고 정답은 아니잖아요. 그죠? 음, 다 꽂았을 때 예, 굉장히 아름답게 표현되면 어, 그게 이제 바로 어, 성취감이라고 할까요? 예, 그러면 되겠습니다. 자, 얘도 쪽으로. 어, 이렇게 넣다 보면 앞이 많이 그 무거, 무게중심이 기울 수 있어서 그 무게중심만 조금 잘 신경 써주시면 좋겠죠. 자, 좀 뒤쪽으로도 앞쪽으로도 제가 오늘 튤립을 좀 많이 준비했어요. 어, 튤립을 저는 굉장히 어, 구매를 할 때 좀 튤립은 신경을 좀 많이 쓰는 편이에요. 너무 활짝 피는 것도 안 예쁘고 또 길어나는 것도 신경이 쓰이고, 그래서 이렇게 좀 단단하고 어, 봉우리가 이렇게 있는 것들을 저는 구매를 해서 어, 이렇게 교회에 예, 꽃을 꽂고 있습니다. 또 앞쪽으로. 현재 이렇게 꽃꽂이를 하다 보면 수반을 굉장히 많이 준비를 하게 되는데, 예, 저는 어, 그렇게 수반을 <laughs> 많이 준비해 놓지 않고 이렇게 아이디어로 어, 제 나름대로 이렇게 생각해서 어, 쓰고 있습니다. 꽃꽂이를 하다 보면 저도 모르게 자꾸 수반이 굉장히 늘더라고요. 많이. 저는 또 그렇질 않아요. 자, 여기도 이렇게 꽂아주시고, 자, 가운데 부분도 연결해서 이렇게. 아, 그래서 튤립이 한 두 단 정도 어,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이렇게 놔주시고요. 이렇게 놔주시고, 앞쪽에서 위로 놔주시고, 그리고 이 퐁폰, 퐁폰 국화 이것도 제가 요 가운데, 얘는 이제 수량이 많지 않아서 제가 이제 포인트로, 포인트로 이렇게 중간에 놓고 있죠. 자, 이것만 봐도 어떠세요? 봄, 봄 냄새가 아주 굉장히 예, 물씬 나시죠?
자, 오, 이렇게 놓으니까 벌써 다 꽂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렇지만 또 뽑겠습니다. 자, 여기에 흰 장미, 흰 장미도 어, 마르시아라고 하는 흰 장미예요. 보통 이제 웨딩에 얼굴이 크고, 어, 그래서 이제 웨딩에 많이 쓰고 있는데, 얼굴이 크기 때문에 이거의 표현도 굉장히, 예, 잘 꽂을 수가 있습니다. 표현을 하면서 앞쪽에 이렇게 꽂아주고, 아, 지금 이제 여기는 필러가 없잖아요. 그죠? 거의 메스 소재로, 어, 들어가 있고, 그래서 여기 필러를 살짝 이제 미니 장미를 준비를 했거든요. 자, 가운데 집중적으로 제가 이 마르시아 장미를, 예, 꽂고 있습니다. 뒤쪽에도 꽂아주셔야. 마르시아가요, 참 이 겨울에도 이렇게 기르시는 거 보면, 어, 기술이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이 농가에서 기르시는 우리, 예, 화훼 그 전문으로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예쁘게 추움에도 불구하고 잘 재배를 해서 제가 또 잘 쓰고 있습니다. 요즘은 이제 꽃값도 많이 올라서 또 너무 많이 하게 되면 또 경제적인 부담도 좀 많이 되고 하니까, 어, 적절하게 구매하는 것이 되게 중요한데, 그렇게 적절하게 구매하려면 또 많이 꽂아 보셔야, 그죠? 어떤 때는 처음에 이제 꽃을 배울 때는 어떤 날은 꽃이 부족하고 어떤 날은 꽃이 남고 이러거든요. 어, 근데 이제 이것도 오래 하다 보면 적절하게 남지 않고, 어, 딱딱 맞춰서, 어, 살 수 있는 그런 요령이 생기더라고요. 자, 어, 이렇게만 해도 굉장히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여기다 살짝 진하지 않은 연한 핑크의 예, 필러로 돼 있는 이 장미를 주변에 살짝 넣어보려고 해요. 되게 빨리 꽂죠, 저? 어, 거의 다 꽂았습니다. 어, 이제 저희 그 학원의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꽃을 꽂을 때는 뭐 뒤에 가서도 꽂고 앞에 가서도 꽂고 뭐 이렇게 했지만, 여기 교회는 어, 실제 이제 강대상 바로 앞에서 꽂으니까 어, 편하긴 합니다. 화사한 느낌이 드시죠? 아, 오늘 장미 새벽에 예, 샀는데 예뻐요. 오, 장미가 너무 예뻐요. 자, 밑에 있는 어, 이 그 나무 껍질 있죠. 이거 역할이 굉장히 여러분들 중요하시죠. 그냥 바구니에 있는 것보다는 어, 조금만 이렇게 신경 써서 아이디어만 좀 낸다면 이렇게 예, 그 바구니가 훌륭한 그런 나무 껍질의 화기로 이렇게 변신을 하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팁이 되셨을까요? 한번 해보세요. 음. 바구니는 뭐 전국 어느 곳에나 있으니까 바구니 구매하시고, 그 다음에 이런 나무 껍질들은 소재집에다 좀 부탁하시면, 지방에 계신 분들은 부탁하시면 이렇게 구매를 해서 주세요. 그러면 어, 놔뒀다가 그때그때 필요할 때, 예, 뭐 언제 이런 나무 껍질 언-, 언제 많이 쓰냐, 뭐 추수감사주일 이럴 때, 그럴 때 한번 써보세요. 그리고 이렇게 이제, 에, 화기가 좀 너무 지루하고 그럴 때 한번 쓰시면 굉장히 색다른 느낌이랍니다. 자, 이쪽으로 가서 뒤쪽에, 우와, 벌써 다 꽂았어요. 음, 여러분들 보실 때, 예, 완성돼 보이실까요? 자, 우와, 벌써 다 꽂았어요. 밑에는 이제 쓰레기밖에 없습니다. 아, 제가 이제 편백을 넣어볼까 하고 편백을 준비를 했는데, 어, 편백을 넣지 않아도 될 것 같은, 예, 그런 느낌입니다. 아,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개나리의 봄을 느끼게 하는 개나리와 좀 굉장히 화려하면서, 어, 이 튤립, 튤립 말씀드렸죠? 너무 길지 않은 거 뭐 구매를 하셔야 얘네들이 피면서 좀 길어나면서 좀 오래 보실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실까 모르겠어요. 어, 그냥 오늘 뭐 엉겹결에 이렇게 와가지고 또 성전꽃꽂이도 하고 어, 이렇게 좀 봄을 혼자 한번 물씬 느껴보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배정구였습니다.